안 되는데?
뭐,
뭐 잘못 들어왔다?
아이스크림
아이스크림 다 녹았어?
아유, 다 먹었지, 아이스크림.
에? 야, 씨, 배부르다며.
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
다 먹었지,
다 먹었어?
앞에서.
와.
이기 차 세우민 도래기도 뺑가불고 본네트도 뺑가부는디우다. 주차하면 안 되는디양.
300m 앞 학원가 사거리에서 호계공원, 호계도서관 방면 좌회전입니다.
호계동.
이기 차 세우면 안 되는디우다.
아, 이주환이는 뭐 모르는 데가 없냐, 너.
잠시 후
다 아네. 어?
거기 콤포시, 아니, 안양 호계시장이.
어, 그래. 아, 너, 야.
거기 나의 나와가지고 있다가 호계시장, 호계동, 일신 아파트. 예. 그렇지. 지금은 이사 갔지. 일신 아파트 아니지. 딴 데지. 그렇지. 호계동이 큰집 있는 데가 호계동이. 오케이. 호계동. 어디다 어디로 갔냐, 어디 갔니? 아, 맞아.
주환이가 거길 잘 아는구나.
그럼, 거기 막 놀러 가면 거기서 돌아다니는 안양 갔을 때 역시 거기서
약 600m 앞 방축 사거리에서 서울 석수 IC 방면 우회전입니다.
군포라고 해야 되나?
어, 그래, 군포. 야, 이주환이 다 깨고 있네. 와우.
이야. 흑돼지 파티.
약 300m 앞 방축 사거리에서 서울 석수 IC 방면 우회전입니다. 약 600m 앞 시속 60km
주환이가 다 알고 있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인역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
하는 건데. 이제
전국 투어하는 거지, 그지? 예. 맞아, 안 맞아?